자, 마이크 이어받겠습니다. 어, GZSS의 안정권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조용히 해, 개새끼야! 김현지 누구야, 씨발놈아! 이 새끼가 김현지 조선족이야, 중국장이야, 뭐야? 본명이야? 김현지 씨발년. 여러분 반갑습니다. 신임 유튜버 보수온티비, 보수온티비 크리에이터 안정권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활동해서 옛날에 그 GZSS 세계 일 등 하던 그 안정권 아시죠? 그런 컨디션으로 올라가서 월 한 달에 삼억씩 벌어가지고 저 청년들한테 돈 팍팍 풀고 보수바다 유튜브 바다 맨날 씨발 뉴스만 읽어드리는 이놈의 바다 저 청년들 목소리를 높이게 집회가 곧 방송이요, 집회가 컨텐츠요, 컨텐츠가 청년이 되게끔 보수온티비 안정권이 앞장서겠습니다. 저는 김어준 잡고 매불쇼 잡고 저 씹새끼들은 그냥 안 잡아도 냅둬도 돼요. 씨발 고기가 먹을 처먹을 고기가 있어야 잡지. 저것들 잡아서 뭐야 처먹어. 씨발 고아도 사골도 안 나오는 족밥들인데, 그죠? 저것들은 소음을 넣어가지고 우리의 맞소음을 도와주는 도움입니다. 도움이. 그러니까 저런 것들 제끼고 매불쇼 잡고 김어준 잡아서 우리도 청년들이 보수 정치인들의 유튜버들 눈치 보게 만듭시다. 그리고 좌파들처럼 우리 청년들 제도권에 쭉쭉 들어가게 태극기 하나 들고 애국심으로 십삼 킬로미터를 걸은 이런 중무장된 대한민국 애국심을 가진 청년이라면 고졸이면 어떻고 못 배우면 어떻습니까? 이 시대의 정치 잡놈들에게 필요한 건 애국심과 끈기와 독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있는 청년들의 눈빛을 보십시오. 우리가 그토록 태극기 부대라고 멸시받았던, 우리가 그냥 매너리즘에 빠지고 패배주의에 빠졌던 그런 눈빛이 아닙니다. 지금 인내하고 있지만 저들은 좌파 따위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저 친구들이 빛을 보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나 보수는 참 창피스럽죠. 여러분들도 정신 차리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잘하던 변호사도, 잘하던 박사도, 잘하던 교수들도 나이 처먹어서 유튜브 틀어서 시청자 생기고 후원 받으면 이 후원 청년들한테 뺏길까봐 이 집회, 청년들 집회 홍보 한마디를 안 합니다. 이거 우리 판을 바꿔야 됩니다. 집회 나와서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자 하지도 않는 새끼들, 나라가 십천가고 있는데 이재명에 대해서 거리에서 이런 방구 하지도 않는 새끼들, 방구석에서 뉴스나 까대고 좆됐다 난리 났다 사람들 코인이나 빨아제끼는 새끼들, 이런 새끼들이 이 바닥에 설 자리를 없이 만들고 저들을 중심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감히 바라건대 보수는 품격 따위 개나 줘버리시고 보수온 티비 안정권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세계 일 위를 할 수 있었던 비결이 뭐냐? 족같은 건 족같다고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망한 놈의 보수는 족같은데 족같다고 말도 못하는 병신들이 기득 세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모양 이 꼴입니다. 이 눈치 보고 저 눈치 보고 김현지가 누군지 묻지도 않고 김민수 혼자 싸우고 이거 이래가지고 따박따박 월급 받는 이 벌거지 새끼들 내버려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몸집을 키우고 연대해야 됩니다. 가까운 내년 지방선거에 저는 목표가 있습니다. 제가 체급을 이빨 키워서 이번에 정말 노력을 할 겁니다. 여러분들 도와주실 거죠? 제가 체급을 키워서 제 청년 단체장과 청년들 중에 인물들을 지방선거에 무조건 팍팍 밀어서 제도권에 집어넣는 것을 일 차 목표로 합니다. 이거는 내가 착해서가 아니야. 내가 거기 집어넣어놓고 당신들한테 빚을 반드시 요구할 거야. 뭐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라. 거리에 이 붉은 윤어게인 군단을 지원해라. 빨갱이들하고 정면 승부해라. 이 나라는 전쟁 중입니다. 맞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전사들을 집어넣는 것을 목표로 하고, 저는 가장 크고 가장 넓게 대중적인 목소리로 이제 보수에서 가장 재밌는 방송, B급 감성, 안정권이 잘하는 아가리 이빨 존나 털기, 온몸 바짝 털어서 유명해지겠습니다 여러분. 사실 유명했던 놈이 다시 유명해지기는 존나 쉽습니다. 안 유명한 사람들이 씨발 유명해지기가 힘든 거요. 저는 롤스로이스를 타다가 이 차를 도둑 맞아서 뚜벅이로 걷고 있다가 내 차를 다시 찾은 거예요. 내가 롤스로이스를 잠시 안 탔다고 해서 운전하는 법을 잊어먹지 않았다니까. 세계 일 위 슈퍼챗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가짜게 일 등. 오늘 플레이보드 봐봐봐. 오늘 슈퍼챗 누가 일 등? 첫 번째 방송에 누가 이 등? 빨갱이 새끼들. 그러면 돈이 다냐? 유튜브는 돈이 답니다. 돈 많이 받는 새끼 이빨이 제일 세요. 저는 잃어버린 안정권의 팬덤만 다시 모아도 컨디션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제는 예전에는 이 모아진 힘을 어디에다 풀어줄지 몰라서 길바닥에다 뻘돈을 썼습니다, 여러분. 물론 그게 헛짓거리는 아니었지만 이제 제가 돈을 벌어서 제가 유명해져서 돈 쓸 곳이 생겼다는 거죠. 누구나 아무 걱정하지 마라. 형만 믿어. 딱 씨발 앞길 아스팔트 깔아줄라니까 왜? 유명해지고 잘 나가고 서로 반목하지 말고 아스팔트에서 이 절절함과 처절함과 애국심만 배워라. 때묻지 말고 더러워지지 말고 더러운 돈에 굴복하지 말고 이 사람들의 눈빛과 애국심을 절절함을 느껴 제도권을 들어가는 것을 주저하지 말아라. 저들 중에 우리의 머슴이 나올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한 번도 머슴들을 사랑해보지 못했는데 이제 우리도 머슴을 우리가 제대로 뽑아서 아껴주는 머슴들 만듭시다, 여러분. 하여 이거는 비밀인데 이제 충격선언 하나 할게요. 조용해봐 이 새끼야. 조용해봐. 지금 중대 발표해. 중대 발표한다고 이 새끼야. 들어봐. 제 씨발놈의 새끼들, 제 개새끼들 쎄빠다. 가만히 있어. 중대 발표해. 중대 발표, 중대 발표. 중대 발표 가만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야, 이 씨발 새끼야! 개새끼 같은 새끼. 이재명 개새끼. 너 자꾸 이러면 씨발놈아 김현지하고 김연경 다 꺼낼 거야. 조용히 있어. 조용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조용해. 오케이. 씨발놈아! 가만히 있어! 조용해. 여러분 이거 완전 비밀이거든요. 저희 한 달간 준비한 대규모 집회가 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준비했거든요. 그 집회가 바로 절절함입니다. 우리가 어디까지 왔고 무엇을 했는가를 정리 한번 해야 되잖아요. 그거 다음 주 서초 집회에서 교대 아닙니다. 우리가 외치던 서초에서 초심 집회를 야간에 합니다. 행진을 먼저 해서 서초로 와서 정말로 기깔난 여러분들의 마음을 그림처럼 표현하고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님에게 헌정할 집회를 다음 주에 합니다. 우리가 이걸 만들기 위해서 섭외를 했는데 정말 힘들었어요. 다 중요한 내용들은 다 비밀로 하겠습니다. 다음 주 토요일 오후와 저녁 밤 윤어게인을 다시 회상하며 우리가 마음을 다잡는 집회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정과 포스터가 나오는데.
거기에 부제목이 뭐냐면 잘 들어. 김현지가 누구냐 이거야, 씨바 새끼야. 중국년이냐 조선족이냐, 현지 아들은 이재명 아들이냐 아니냐, 멀끔하게 뽑아서 디엔에이 검사를 해야 되냐 안 되냐. 좋은 일에 귓구녕도 닮고 주댕이도 닮고 콧구녕도 닮았던데 열여덟 살 처먹은 미국에 있는 김현지라는 년의 아들내미는 이재명하고 무슨 관계냐. 김현지는 한국년이냐 중국년이냐. 중국년이 이재명 뒤에서 똥 닦으면서 중국 돈 받아가지고 나라를 팔아처먹는 거 아니야? 요거를 우리가 후벼 파야 됩니다, 여러분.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고 흐름이 바뀌고 있는 거 느끼시죠, 여러분? 저 문재인하고 싸워보고 깜빵까지 갔다 와서 잘하는데요. 이게 판이 바뀔 때는 무엇은 주제와 액션이 나옵니다. 그게 어떤 인물로부터 우연히 일어나는데 대통령은 조국이라는 병신 때문에 대통령 된 거거든요. 지금 이재명한테 김현지는 조국보다 더한 아킬레스건입니다. 잡아봐봐. 저 씨박 새끼들도 김현지라는 이름 절대 말 안 하잖아. 저봐. 이제 이제 긁혔어, 긁혔어. 개새끼는. 김현지 누구야? 저봐, 씨발 새끼들. 아니, 김현지를 누나래. 아무도 모른다니까 저것들. 그러니까 김현지만 물고 늘어떨어지면 돼, 여러분. 자, 전투력 모으고 판 바뀌고 있다. 흐름 바뀌고 있다. 우리가 세대 교체가 아니라 세대 통합이고 세대를 유연하게 엮어내는 안정권 보수원 티비 엔다 애국시민 서초 붉은군 다 되겠다 이 말입니다. 야, 청년들, 나 너희들 앞세워갖고 돈 벌 그런 생각 아무것도 없어. 야, 네가 뭐 필요해, 씨발. 주댕이만 있으면 돈 버는데. 너희에게 도움이 되겠다 이 말이야. 그리고 그 도움은 나한테 갚지 말고 이 사람들한테 갚어. 그리고 이 사람들은 청년들을 제도권에 보내고 용기를 얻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냅시다, 여러분! 구하자! 윤어게인! 윤어게인! 이재명 개새끼! 이재명 개새끼! 김현지 누구야? 김현지 아들 누구 아들이야! 국정농단 이재명을 특검하라! 김현지를 특검하라! 자, 포기하고 잠자고 있는 붉은 군단 윤석열 대통령 지지자들, 다음 주는 싹 다 모입시다. 우리가 누군지 세를 보여줘서 우리 진짜 제대로 그림 한번 만들어 봅시다. 감사합니다.